우리는 몇 번 집? 십 번 집이네.
자, 너 이거 핸드폰으로도 찍었어?
어.
어, 그러면 일본 놈들이야.
어?
한국 차는 없어.
아.
아, 안 먹어.
이건 맛, 맛있어 먹어봐.
<laughs>
먹으랄 게 와장창.
응.
또 나오네? 난 안 먹어. 그거 나, 내 스타일 아니야. <laughs>
그거는 뭘만 해. 그건 계속
어, 입술.
엄마, 엄마 아빠가 왜 에펠탑 빨리 안 올라가냐고.
아.
그래서 이 버스 탔거든요. 아니 왜? 왔는데?
아니야, 마지막 날에 탈 거야, 마지막 날.
정이야.
저거 하려면은 아침 일찍 와가지고 줄 서야 돼. 지금 쓰면은 하루 종일이야.
여기가?
어. 자, 아침 일찍 와야 돼요.
가세요.
예, 예, 아, 예, 저거 줘.
아까
표.
아, 니랑 나랑 말투가 싸가지가 없는 것 같아.
와. 와, 와. 가겠습니다.
아유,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.
와. 에? 왜?
잘 안 찍혔어.
으, 시원하다. 자.
이제 한 바퀴 돌아오는 거야?
어, 한 바퀴 돌고 와가지고 또 딴 데에서 내리자고.
좋네요.
와! 유후! 좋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좋죠? 시원. 먼지.
나무 봐, 나무 봐.
음, 먼지.
나무 봐. 나무 봐.
이게 에펠탑입니다. 짜잔. 또 올게. 어, 공사 중이어가지고 먼지가 장난이 아니네. 음.
잘려.
아유, 코 있는데 빨갛고, 아유.
야, 그렇지. 안경 쓰면 빨갛지.
홍해, 홍해.
<laughs>
꾸며서 써줘야겠어.
유치뻥들. 아유, 유치뻥들. 다들 집들이 요런 식이에요. 우와. 이게 뭘까요?
뭘까요?
우와.
포토 많은데?
들어갑니다. 에펠탑이 보입니다.
그리고 정점입니다.
우와, 여기는 뭐예요? 오, 뭐예요? 아, 언니 때문에 안 보였어. 아, 나 정말.
대사가
우와.
한국 사람 못 나갔다.
어우, 프랑스, 프랑스. 오, 여기가 뭘까요?
언제 올라가야 여기가.
자, 여기는 과연 어디일까요? 저기는 에어 프랑스. 우리가 다 에어 프랑스 회사라고 치고. 이야, 이거는 뭘까요? 무슨 광장일까요? 어, 대단들 하시네요. 여기가 어딜까요? 센느강을 지납니다. 센느강.
런던 아이처럼
이제 차 산다. 제대로 찍어라. 빅뱅들 오는가 봐.
그러니까 누가 오긴 오나 봐. 와,
어, 저 내, 내 사람들 많네. 어.
이게 뭐야? 누가 오나 봐. 이거 봐, 난리 났어.
좋은 차들만 다 있다, 야.
오, 오, 오.
이거 무슨 행사 있나 봐.
여기가 오페라 무식갱인가? 야, 프랑스 국기도 있고 과연 무슨 날인데 이럴까요?
저 탑도 아주 기가 막히네.
저 저거 뒤에서 앞에 저 무슨 탑인데?
찍어라. 그래도 갖고,
물어보지 말고 밑에 갖고 와서 받아.
그게 뭔 줄 알아?
이거 봐, 이것 때문에 공사
아, 꽃이었구나. 샤넬.
어디가?
옆에.
너무 가까워서. 너무 가까워서. 여기 여기서 잠을 볼게 많네.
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, 아저씨. 일어나세요. 아.
어머, 어머, 이거 가지고 힘들어. 아, 내 마음이 안 좋아.
들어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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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갑니다.
저 종탑 있잖아.
들어갑니다. 루브르 박물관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우와.
좀 저 계속
우와, 갑니다.
한 바퀴 빠져나가면 일 층이야. 어딘데? 진짜 어딘데? 어디가 삼각대가 있어? 아, 어머, 어머, 나온다, 나온다.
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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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루브르 박물관에 왔습니다.
그래, 그래.
그래서 돌 거야.
우린 나갑니다.
나갑니다.
여기가 루브르 박물관인데 사람 많지가 않네. 생각보다.
아직 시간대가 안 됐나? 아까 막 다른 데 막 돌았잖아.
아닌데. 이제 루브르 박물관 나가겠습니다. 고고싱.
야, 우리나라 말도 써있는 걸 내가 처음 봤다. 하면서. 하면서. 아, 이게 뭐야?
이게 노트르담인 것 같은데.
어디가? 얘가?
앞에.
그런데?
맞네, 노트르담 대성당.
어, 그러네. 이번에 내릴 거야? 이거 엄마 노트를, 이게 노트르담 성당이야?
노트르담의 대성당입니다.
이게
회사가 빠져야지.
음.
포도광장이 보이기는 좋아요.
<laughs> 콩코드 광장이래요. 콩코드 광장.
어머,
야, 저 분수대 나온다.
어디야?
자,
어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
그건 안 찍었네.
<laughs> 아빠 엄마 다 나오라 그래.
내 융화를 생각하세요. 여기 있어요.
자, 여기가 샹젤리제 거리라고 합니다. 오, 샹젤리제.